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니입니다. 이 영상이 올라가는 게 삼십 일 챌린지 마무리를 한 일주일 정도 남겨놓은 시점일 것 같아요. 삼십 일 챌린지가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항상 이런 공부를 혼자 하다가 지금 한 육백 분 정도 되는 분들과 함께 챌린지를 하고 있는데 같이 하니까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이런 말 있잖아요. 멀리 가려면 혼자 아니야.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그래서 앞으로 여러 가지 언어 공부법들을 가지고 이런 챌린지를 진행해 보려고 해요. 어떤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냐면, 첫 번째, 언어 공부를 하고 싶은데 어디서 시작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 두 번째, 언어 공부를 습관화 하고 싶으신 분들. 세 번째, 그런데 항상 혼자 하다가 작심삼일로 그친다 하시는 분들. 네 번째, 아, 이제는 정말 언어 하나, 외국어 하나 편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반드시 도움이 될 겁니다. 유월에 할 챌린지는 리스닝 챌린지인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공부 자료를 정하고 삼 주 동안 매일매일 한 시간씩 듣는 거예요. 지난번에 올려드린 그 리스닝 실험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방법과 비슷해요. 이 영상에서 왜 리스닝인지, 챌린지 내용, 타임라인, 신청 방법, 준비물, 참여 방법, 그리고 여러분께서 챌린지를 계획하실 때 사용할 수 있는 엑셀 템플릿을 하나 만들었는데 그것도 소개를 드릴게요. 꼭 챌린지가 아니더라도 다양한 공부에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왜 이번 챌린지를 리스닝으로 정했냐면 제가 종종 보여드리는 표 여기 보시면 언어 공부의 요소들이 있고 저는 그걸 크게 일곱 개로 나눠서 생각해요. 인풋과 아웃풋으로 보면 인풋에 리스닝과 리딩, 아웃풋에 speaking과 writing, 또 언어 전반에 영향을 주는 게 단어, 문법, 그리고 발음과 억양이에요. 어떤 공부든 일단 인풋이 들어가야 아웃풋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웃풋과 관련된 챌린지를 하기 전에 먼저 인풋을 다뤄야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또 많은 분들의 우선순위가 회화인 것 같아요. 일단 내가 외국인과 말로 소통할 수 있는 것. 그래서 리딩보다는 리스닝을 먼저 하기로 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공부하실 언어와 자료를 정하시고 그 듣고 있는 컨텐츠를 스크린샷 하셔서 매일매일 밴드에 인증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들으실 자료는 뭐 영화나 드라마, 팟캐스트, 뭐 유튜브 영상 다 상관없어요. 이 챌린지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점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 먼저 첫 번째로 듣는 자료는 comprehensible input을 고르셔야 해요. 이 comprehensible input이 무엇인지 이 영상을 통해서 꼭 확인해 주시고 자료를 선정하실 때 나에게 comprehensible한 input을 골라주세요. 이 챌린지는 리스닝 챌린지고 나의 듣기 근육을 키우는데 그 목적이 있어요. 그래서 미리 스크립트로 내용을 공부하셔도 되는데 듣는 그 순간에는 자막이나 스크립트를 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미리 대본을 뽑아서 공부하는 거예요. 뭐 단어 모르는 단어 찾고 발음도 연습하고 내용도 확인하고 이러면서 충분히 이렇게 공부를 하셔도 되는데 저도 그렇게 할 거예요. 그런데 막상 듣는 순간에는 자막 없이 스크립트 없이 오롯이 듣기에만 집중을 하는 거예요. 자막이나 스크립트를 보면서 듣게 되면 듣기보다 읽기 실력이 더 늘어요. 그래서 그 전에 얼마만큼 대본을 공부하실지는 자유지만 꼭 그 듣는 순간만큼은 듣기에 집중해서 내 귀로 듣고 소리를 구별해내고 또 그 의미를 깨우치는 경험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시간은 매일 한 시간이 목표인데요. 여건에 따라서 조정하셔도 돼요. 더 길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길게 하시고요. 줄여서 하실 분들은 줄여서 하셔도 됩니다. 상황에 맞게 하시고요. 더 중요한 건 여러분께서 자신과의 약속을 정하시고 이걸 매일매일 지키시는 거예요. 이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이 작은 성공 경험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챌린지 기간은 유월 십일부터 삼십일까지 총 이십일 일 삼 주입니다. 신청은 이 영상이 올라가는 순간부터 받고요. 한국 시간으로 유월 오일 수요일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삼십 일 챌린지 때 신청 기간이 마감이 되고 나서 추가 모집 더 안 하시나요? 이런 문의를 되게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 제가 본업이 따로 있고 또 이 모든 업무를 저 혼자서 하다 보니까 정말 죄송하지만 이제 신청 기간이 마감이 되면 링크가 닫히고 추가 신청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참여하실 분들은 꼭 기간 내에 신청해 주세요. 신청이 완료되신 분들은 유월 칠일, 팔일 일괄로 네이버 밴드 초대장을 발송해 드릴 거예요. 네이버 밴드는 매일매일 챌린지 인증하는 용도로도 쓰이고 또 함께 챌린지에 참여하신 분들과 소통하는 용도로도 쓰이니까 꼭 앱을 다운받아 주세요. 유월 십일부터 삼십일까지 총 삼 주간 챌린지 진행이 되고 끝나고 나면 확인 후에 칠월 십사일 성공하신 분들 리스트를 올릴게요. 신청 방법은 두 가지 요소가 필요한데요. 먼저 이 영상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구글 폼 양식이 있을 거예요. 간단한 양식을 하나 작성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그 양식을 작성하셨으면 작성하실 때 넣으신 이메일 주소로 이메일을 하나 받으실 거예요. 그 이메일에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그 엑셀 템플렛, 그 공부 계획서 템플릿을 다운받으실 수 있는 주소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걸로 이제 양식을 받으셔서 공부 계획서 삼 주 동안 어떻게 리스닝 챌린지를 참여할 것인지 계획을 작성하시고 제 이메일로 다시 그 계획을 보내주세요. 그렇게 폼을 작성하시고 제 이메일로 공부 계획서까지 보내주시고 나면 제가 어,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하는 이메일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 이메일을 받으셨으면 이제 신청이 끝난 겁니다. 이 폼만 작성하시면 신청이 안 되고요. 공부 계획서까지 반드시 보내주셔야 신청이 마무리가 됩니다. 꼭 제가 보내드리는 그 계획서로 신청하지 않으셔도 돼요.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자유롭게 하시면 되고요. 어, 이 템플릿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이 계획서 단계를 추가한 이유는요. 어, 사실 제 입장에서는 그냥 폼으로 신청을 받고 신청하신 분들께 초대장을 보내드리면 훨씬 편하죠. 그런데 지금 진행하고 있는 삼십 일 챌린지를 하면서 내가 세운 계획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고 있어요. 챌린지를 신청할 때 양식에 있던 내용 중 하나가 어떤 콘텐츠로 챌린지를 진행할지 적어주세요, 이런 문항이 있었는데요. 거기에 미정, 뭐 아직 못 골랐음, 이렇게 적어주신 분들도 꽤 계세요. 그런데 이분들이 지금 어떻게 챌린지를 진행하고 있는지 확인을 해보니까 육 퍼센트만 챌린지에 참여를 하고 계신 거예요. 그 미정, 아직 못 골랐음, 이렇게 계획을 세우지 않고 신청하신 분들 중 구십사 퍼센트는 밴드 가입도 하지 않으셨더라고요. 지금까지 뭐 초중고, 대학, 대학원, 회계사 시험, 영어, 불어 등등 많은 공부들을 해오면서 공부하다가 중간에 이제 흐트러지는 순간들이 있어요. 바로 다음에 뭘 공부할지 모를 때예요. 계획이 없을 때. 공부하다가 내가 다음에 공부할지 뭘 모르는 그 순간이 오면 흐름이 깨져버리고 또 뭘 공부할지 찾느라, 계획을 세우느라 시간과 에너지를 써서 정작 내가 할 공부에는 그 에너지를 투입을 하지 못하는 거죠. 이런 경험을 저도 많이 했어요. 이것도 정말 연습이 필요하더라고요. 내가 아, 이 정도 난이도의 내용을 이 정도 시간 안에는 할 수 있구나, 이런 거를 경험해보고 난이도를 높여보고 시간을 늘려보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실험을 해보면서 나에게 맞는 계획을 세우는 법을 점점 알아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말이 좀 길었는데 이번 챌린지는 계획을 세우시는 것도 포함이 됩니다. 꼭 제가 드리는 템플릿을 사용하지 않으셔도 돼요. 원하시는 분들은 사용하시고 아니면 좀 변형해서 더 좋게 디벨롭해서 사용하셔도 되고 본인이 원하시는 양식과 방법대로 편하게 자유롭게 계획을 하시면 됩니다. 저한테 보내실 때도 아, 구체적인 내용까지는 공유하고 싶지 않다 하시면 그냥 캡처본, 살짝 블러 처리한 캡처본만 보내주셔도 돼요. 그냥 아, 나는 계획을 다 세웠고 공부할 준비가 되었다만 알려주시면 됩니다. 정말 좋은 예시가 있어서 소개를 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챌린지를 하시는 분들 중에 어, 이 챌린지에는 이 계획적인 요소가 포함되어 있지 않았는데도 미리 한 달 계획을 다 세우셔서 밴드에 공유해 주신 분들이 계세요. 다른 분들과도 나누면 좋을 것 같아서 허락을 받고 이렇게 영상에서 보여드리게 됐어요. 허락해 주신 두 분 정말 감사합니다. 보시면 자신의 공부 방식대로 스타일대로 이렇게 계획을 세우셔서 밴드 인증글을 올리실 때 같이 올려주셨더라고요. 다양한 방식으로 자유롭게 계획을 하시면 되고, 계획을 이미 잘 세워 오시면서 공부를 하셨던 분들은 이걸 다른 사람들과 나눔으로써 서로가 서로의 영감이 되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져보셨으면 좋겠고요. 계획을 세우는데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계획을 세웠을 때 이게 나의 공부의 과정과 결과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어떤 변화를 주는지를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양식을 간단하게 볼게요. 기본적으로 이메일이 들어가고 성함 혹은 닉네임 넣어주시고 나이대를 선택해주세요. 세 번째는 유튜브 핸들인데요. 밴드에서 인증하실 때 본인 확인하는 용도로 쓰이니까 유튜브 프로필에서 꼭 확인하시고 넣어주세요.
네 번째는 이제 다시 한번 신청 절차를 설명을 드렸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양식을 작성하시고 이 이메일로 챌린지 공부 계획서를 보내주셔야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공부 계획서는 이 양식을 작성하시면 어, 제가 이메일로 보내드리는 그 엑셀 템플릿을 사용하셔도 되고 본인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자유롭게 작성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여러분께서 현재 공부하고 계신 언어 실력과 또 가지고 계신 언어 관련 고민을 나눠주시면 제가 여러분의 고민을 나누고 또 구독자분들께 현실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컨텐츠를 제작하는데 정말 좋은 길잡이가 될 것 같아요. 저에게는 여러분의 의견이 정말 소중하고 그래서 여러분께서 하고 계신 고민 또는 생각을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공부에 필요한 준비물은 리스닝 자료만 있으면 돼요. 넷플릭스나 유튜브에서 이제 미리 대본 받아서 공부하실 분들은 Language Reactor 사용하셔서 뽑으시면 되고 그 사용 방법은 이 영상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 외 챌린지를 위해서는 삼 주 동안 리스닝을 어떻게 공부하실지 그 계획서와 또 챌린지 인증을 위해서 네이버 밴드 앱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고르신 리스닝 자료를 매일 한 시간씩 듣고 그 듣는 장면을 캡처하셔서 매일매일 밴드에 인증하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방식으로 자유롭게 들으시면 되고요. 만약 나는 어떻게 리스닝을 공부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께는 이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먼저 나에게 comprehensible한 자료를 골라주세요. 내 수준보다 너무 높아서 내가 들었을 때 한 칠십, 팔십 퍼센트까지 이해할 수 없다 하시는 분들은 스크립트를 뽑아서 단어 공부하시고 발음 공부하시고 문맥 파악하시고 하면서 나에게 comprehensible한 자료로 만들어주세요. 여기서 comprehensible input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하루에 딱 십 분 분량의 듣기 자료를 오전에 세 번, 오후에 세 번 이렇게 반복해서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내용을 여섯 번 반복해서 듣는 거죠. 이걸 십오 분 분량으로 네 번 반복해서 들으셔도 되고 이십 분 분량으로 세 번 반복해서 들으셔도 됩니다. 초보자일수록 시간을 짧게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인증 방법은 아까 양식에서 보여드린 그 유튜브 핸들 있잖아요. 그 핸들을 포함하셔서 밴드에 글을 하나 남겨주세요. 이 글을 남기실 때 공부 계획서를 첨부하셔도 좋고 뭐 다짐을 적으셔도 좋고요. 이런 거 서로 공유하면 챌린지가 더 재밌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남기신 그 글에 댓글로 매일매일 듣고 있는 그 화면을 캡처하셔서 올리시면 돼요. 뭐 데이 원, 데이 투 해서 삼 주를 채우시면 됩니다. 스마트폰 외에 뭐 노트북이나 태블릿이나 뭐 스마트 티비 이런 거 이용하시는 분들은 그 하, 보고 있는 화면 사진 찍어서 올리셔도 됩니다. 신청하실 때 양식을 작성을 하시고 삼 주 동안 어떻게 이 리스닝 챌린지를 공부를 할 것인지 그 계획을 세워서 저한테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나는 어떻게 계획을 세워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세운 계획표를 보여드리고 이 엑셀 템플릿을 공유해 드릴 거예요. 이 챌린지를 위해서 사용하셔도 좋고 뭐 다른 공부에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먼저 제가 작성한 계획표를 보여드릴게요. 저는 엑셀을 써서 만들었어요. 먼저 이렇게 타이틀이 있고 이 채널에서 하는 두 번째 챌린지라서 세컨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있는 유튜브 로고를 누르시면 Jen'story 채널로 이동합니다. 템플릿은 크게 두 파트로 나누는데요.
윗부분은 챌린지의 전반적인 내용과 관련된 부분이고 아랫부분은 매일매일 사용하는 tracker예요. 윗부분부터 자세히 볼게요. 제일 위에는 기간이 있어요. 챌린지 기간이 유월 십 일부터 삼십 일까지 되어 있고 아래 tracker도 그 기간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why는 내가 이 언어를 왜 공부하는지 쓰는 거예요. why가 분명하면 중간에 하다가 포기하고 싶을 때 흔들리는 나의 마음을 잡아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골, 목표인데요. 내가 실천할 수 있는 actionable한 목표를 적어주세요. 저는 하루에 한 시간 듣기, 그 전날 스크립트 미리 공부하기 이렇게 적었습니다. 다음은 컨텐츠와 리소스인데요. 공부하실 자료를 넣어주시는데 이왕이면 구체적으로 쓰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공부를 시작했을 때 뭘 공부할지 몰라서 찾느라 시간을 쓰지 않아도 되겠죠? 저는 제가 사랑하는 불어 팟캐스트 In a French 골랐고 몇 화를 들을 건지도 적었어요. 저는 문학 작품과 관련된 주제는 별로 흥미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더 관심 있는 주제들로 골랐고요. 리소스에는 팟캐스트를 들을 수 있는 웹사이트를 넣었습니다. 다음은 Daily Plans, 일간 계획인데요. 이건 매일의 나의 생활 패턴을 파악해서 어떤 시간을 이용해서 공부할 수 있을지 미리 계획하는 거예요. 제 예시를 보여드리면 저는 화요일만 출근을 하고 나머지는 집에서 재택을 해요. 그래서 화요일은 출근길에 팟캐스트를 들을 예정이라 출근길 삼십 분, 퇴근길 삼십 분 이렇게 적었고요. 월요일, 목요일, 토요일은 아침에 헬스장을 가니까 가서 운동하면서 듣고 퇴근 후에는 산책을 하면서 또 삼십 분을 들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일요일은 교회를 가니까 왔다 갔다 하는 길에 삼십 분씩 듣고요. 이렇게 생활 패턴을 파악해서 어떤 시간을 공부에 할당할지 미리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다음 파트는 Special Occasion, 특이사항인데요. 챌린지 기간 동안 약속이 있거나 여행을 가거나 특별한 일정 같은 거, 이런 모든 변수들을 다 적어두는 거예요. 이 일정이 있는 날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뭐 한 시간을 몰아서 듣는다거나 시간을 따로 낼 수 없을 때는 틈틈이 자투리 시간을 이용한다던가 하면서 유동성 있게 하는 거죠. 그것도 미리 계획을 다 해놓는 겁니다. 마지막은 리워드, 보상인데요. 내가 무언가를 이뤘을 때 크던 작던 나에게 보상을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래야 내가 다음번에도 그걸 하고 싶어지거든요. 보상과 관련해서는 오른쪽 상단에 카드에 나오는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 특이사항에 캔버라에서 시드니로 이동 이걸 적어놨잖아요. 이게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삼십 일 챌린지를 성공하면 저 스스로에게 주는 보상이었어요. 캔버라 여행. 이번에는 아주 소소한 보상을 넣었는데요. 저희 집 근처에 한국식 치킨집이 있긴 있는데 사실 그렇게 맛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번 챌린지가 끝나면 다른 동네를 가더라도 정말 맛있는 한국 치킨을 먹는 걸 저의 보상으로 하겠습니다. 윗부분이 이렇게 끝났고요. 아래는 tracker예요. 매일매일 할당량을 이렇게 정해놨어요.
저는 팟캐스트 하나에 삼십 분짜리를 십 분씩 쪼개서 할 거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삼 일 동안 똑같은 에피소드 이십구를 듣고 아래 리소스 칸에도 해당 에피소드 주소를 넣어놨어요. 여러분, 공부를 하실 때 최대한 공부만 할 수 있게 환경을 설정해야 돼요. 자료 찾고 뭐 준비하고 이런 거는 공부하는 시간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미리 다 정해놓으면 이날 딱 눌러서 들으면 되니까 뭘 해야 할지 찾을 필요도 없고 웹사이트 들어가서 그 에피소드 찾고 이런 시간도 안 들죠. 삼 주 동안 총 일곱 개의 에피소드를 공부하는 계획이고요. 마지막은 Completed Yes or No 섹션인데 드랍 다운으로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Yes 하면 이렇게, No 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한눈에 나의 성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만약 챌린지를 신청하지는 않지만 이 템플릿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더보기란에 보시면 챌린지 참여 양식 말고 다른 양식이 하나 더 있을 거예요. 그걸 통해서 신청하시면 보내드릴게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챌린지와 관련해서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챌린지 관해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언어 공부가 사실 단기간 안에 눈에 보이는 성과가 빨리빨리 나타나는 그런 공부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혼자 공부하다 보면 더 쉽게 지치는 것 같아요. 서로가 서로의 동지가 되어주면서 지금 공부하고 계시는 언어 정말 한 일, 이 년 안에 의사소통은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수준까지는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우리 같이 공부해봐요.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이런 챌린지를 기획할 수 있도록 항상 응원해주시고 힘이 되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언어 공부 여정을 계속해서 응원할게요. 언어를 공부하고 계신 여러분은 지금 세상을 공부하고 계신 겁니다. 이번 챌린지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